안녕하세요, 투썸입니다. 오늘은 집안 구석구석 음영지역 없이 와이파이 커버 가능한 넷기어 메시 와이파이 제품 Orbi 알비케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라우터 한 개와 satellite 두 개로 총 세 개의 공유기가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음, 나는 세 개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알비케이 십이 모델도 괜찮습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라우터 한 개, satellite 두 개, 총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사용 설명서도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 세 개와 랜선도 구성품으로 들어있네요. satellite와 라우터가 똑같이 생겼지만 뒤에 랜포트를 보고 구별할 수 있습니다. satellite는 전원 포트만 있죠. 제가 사용하는 gaming 스피커 로지텍 지 오육공과 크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절반 안되는 크기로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평소에 제가 사용하던 티피링크 공유기와도 비교해봤습니다. 티피링크 엠포 모델과 RBK13 한 세트의 크기가 거의 동일합니다. 같은 메시 와이파이 공유기지만 확실히 더 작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사용하는 Orbi 알비알 이십 공유기와 비교해보겠습니다. 보면 볼수록 진짜 엄청 아담하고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제가 사실 집에서 먼저 언박싱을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일단 디자인이 매우 귀엽습니다. 최근에 리뷰했던 엠케이 육십삼은 블랙큐브 모양이었는데 알비케이 십삼은 래핑카우의 벨큐브 치즈가 연상되는 디자인입니다. 공유기 치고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메시 와이파이의 장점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특히 대형 주택에선 공유기가 아무리 좋아도 한 대로는 음영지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공유기가 있는 방과 가장 멀리 떨어진 방은 당연히 속도 차이가 심합니다. 해결 방법은 넷기어 이에이엑스 이십 같은 와이파이 증폭기를 사용하거나 애초에 메시 와이파이 공유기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호일 같은 거 붙여봤는데 다 소용없더라고요. 기본 원리는 라우터에 인터넷 회신을 연결하고 여기다 연결하면 됩니다. satellite를 음영지역에 위치시키면 장치가 무선으로 자동 페어링 되어 집안 전체를 와이파이로 커버시켜줍니다. 직접 다시 연결해야 되는 증폭기보다 더 편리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 기술도 지원한다는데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중에 최적의 신호를 무선 장치들에게 제공해줍니다. 빠른 장치, 느린 장치 각기 구분시켜주니 최적화가 잘 되어서 원활한 인터넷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엠유마이모 지원을 통해 동시에 여러 사용자들에게 스트리밍을 지원합니다. 덕분에 안정적인 오디오 및 비디오 재생을 허용하며 기기의 속도가 빨라지고 끊임없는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넷기어의 자랑인 beamforming plus 기술이 있는데요. 연결된 스마트폰 기기의 위치를 자동으로 파악해 그쪽으로 무선 신호를 집중하여 몰아줘서 더 빠르고 먼 곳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Orbi 어플을 통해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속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지금까지 사용하던 티피링크 엠포 모델에 비해서는 부분적으로 속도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넷기어 메시 와이파이 RBK 십삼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디자인도 괜찮고 공유기도 세 개나 들어가 있고 MK63을 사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마저도 부담스러우면 RBK 십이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